버닝썬 사건을 계기로 여러 의혹에 시달려온 빅뱅 승리가 자진 출두로 정면 돌파에 나섰습니다. 수사기관의 자진 출두에 마약 조사 등 자신에게 제기된 여러 의혹을 해소하는 한편 허위 사실에는 강력한 법정 대응을 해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앞서 승리가 사내이사로 등재돼 있던 클럽 버닝썬에서 마약 투약이 이뤄지고 있으며 경찰과 유착관계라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승리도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이후 승리는 에스엔에스와 콘서트에서 사과를 전했습니다. 이십육 일에는 외국인 투자자를 상대로 성접대 시도를 했다는 내용이 담긴 모바일 메신저 대화 내용이 공개됐다는 보도가 나와 큰 파장을 불러왔는데요. 승리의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 측은 조작된 문자 메시지로 인한 가짜뉴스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어 이십칠 일에는 승리가 자진 출두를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와이지 측은 승리가 지난 한 달간 자신으로 인해 제기되어 온 불편한 이슈와 뉴스들에 대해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의견을 전달해왔다고 말하며 미비하지만 하루라도 빨리 해당 수사기관의 자진 출두에 정밀 마약 검사 및 본인과 관련된 모든 의혹들에 대해 경찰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싶다는 의견을 전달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역시 승리의 경찰 조사 의지에 지지를 보내며 진상규명을 위해 함께 노력하겠다고 천명했는데요. 그러면서 와이지 법무팀이 이십칠 일 해당 수사기관에 연락해 승리의 조속한 자진 출두 의지를 전하고 조사에도 적극적으로 임하겠다는 의견을 공식적으로 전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와이지 측은 경찰 조사를 통해 승리에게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다고 밝혀지면 처벌을 달게 받겠지만 허위 사실에는 대가를 치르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승리가 경찰 수사에 적극 협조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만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